근데 재밌는 거는 인도 사람들이 체모가 되게 많아요. 그래서 인도는 체모로 이제 4,000모, 5,000모 하거든요. 우리나라는 별로 해도 소용이 없는 거죠. 겨털, 뭐 음모까지도 얘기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근데 저도 실제로 해봤거든요.
이제 오늘은 탈모랑 모발이식 관련해서 제가 드리는 질문을 들으시고 O랑 X 둘 중에 하나로 답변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아, 네. 알겠습니다. 네네. O랑 X 둘 중에 하나.
저희가 직접 만든 건데
오, 네. <laughs> 네. 좋습니다.
첫 번째 질문은 가족의 머리카락을 나한테 심을 수 있다.
네네. 네. <laughs> 바로 하면 되나요?
X입니다. <laughs> 네.
아, 네. 다른 사람께 심어지면은 격렬한 좀 면역학적인 반응이 일어나요. 모낭 같은 경우에는 이제 심어지면은 그냥 내게 아닌 걸로 바로 인식돼서 공격 대상이 돼가지고 바로 안 되게 되고, 일란성 쌍생아인데 면역 억제제를 평생 먹어야 되는 거죠.
아, 오.
국내에서 한 건이 있었다고 듣기는 했는데, 그 모발을 주시는 분도 이제 동의를 해야 되고, 받는 분도 면역 억제제를 평생 먹어야 되고.
일란성 쌍둥이 말씀.
그렇죠, 그렇죠. 유전자가 완전히 동일하진 않거든요. 근데 면역 억제제를 먹기 때문에 이식을 한 걸로 제가 알고는 있는데, 유지라든지 이런 부분은 또 제가 알아봐야 되는 부분이긴 해서 조금 조심스럽긴 합니다. 아무튼 근데 뭐 그런 경우가 있었다고는 들었어요. 네.
네, 일반적인 경우는 안 된다.
안 된다. 네, 일반적인 경우. <laughs> 네.
알겠습니다. 이번엔 모발이식 중 머리숱이 없어서 겨털이나 그런 것을 심을 수 있다.
네네.
O, X.
심을 수 있습니다. 중요한 거는 이제 우리가 모발 이식을 했을 때 굵고 두꺼운 모발이 여기 있어서 좀 풍성해지고 이런 걸 원하는데, 팔 같은 데 자세히 보면 이제 모발이 되게 얇잖아요. 모발도 성장 사이클이라는 게 있는데, 머리 아래쪽에 있는 모발들은 주로 성장기보다는 휴지기 쪽이 좀 더 길어요. 성장기에 있어야 이게 모발이 두꺼워지고 길어지는데, 수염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좀 성장기가 길어서 수염은 많이 쓰거든요. 근데 수염도 이제 이 턱선 아래쪽 으로만 뽑아야 미용적으로 괜찮고, 나머지 이제 팔이나 이제 이런 가슴털이나 겨털, 뭐 음모까지도 얘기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근데 저도 실제로 해봤거든요. 이게 결국은 수염 말고는 크게 이렇게 의미가 없어요. 그래서 인도는 체모로 이제 4,000모, 5,000모 하거든요.
가슴털로.
가슴털 이런 데로 진짜 해요. 미국도 그렇고.
아,
근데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 이제 사람들이 체모가 별로 없잖아요.
네.
우리나라는 별로 해도 소용이 없는 거죠.
어디서 들은 거긴 한데 머리나 뭐 이런 털이 다른 데다 심으면은 그 피부의 성질에 맞춰서 변화를 한다고 하더라고요.
네네. 저희가 심는 모낭의 어떤 특성을 좀 따라간다고 보시면 되거든요. 눈썹에 심으면 눈썹처럼 얇고 이렇게 짧게 나야 되는데, 그렇지 않고 이제 뒷모발을 심으면 이렇게 길게 나거든요. 원래 그 모발 모낭이 있었던 고유의 특성을 좀 어느 정도 따라간다고 보시면 돼요. 겨털이나 이제 음모 같은 걸 이쪽에 심으면 곱슬기가 있을 확률이 좀 높죠, 아무래도. <laughs> 네. 길이도 이렇게 좀 길어지고요. 근데 제가 봤을 때 그런 건 이제 혈류량에 좀 어느 정도 의존적이지 않나. 예, 아래쪽보다 위쪽이 좀 더 이제 두피 쪽이 좀 더 혈류량이 많으니까 그것 때문에 영향을 많이 받아서 그런 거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기도 하고요.
그런 얘기들 있잖아요. 탈모약 복용 중에는 임신이 안 된다. O, X.
네.
X.
네. 임신 안 되는 건 아니지만 약한 정자들이 좀 제공될 확률이 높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게 막 기형아나 이런 게 좀, 아, 관련 없나요?
그런 거랑은 전혀 관련이 없어요. 예, 그렇죠.
아,
그래서 이제 미국 같은 데서는 단약을 얘기를 안 하기도 해요. 근데 우리나라는 더 좋은 정자, 더 많은 정자를 당연히 이제 시도를 하고 싶기 때문에 단약을 하시는 경우가 대부분이에요. 미국 같은 경우에 이제 논문에서도 이제 임신은 전혀 상관이 없다라고 나오기 때문에 단약을 뭐 이렇게 추천을 안 하는 경우도 많다고 들었는데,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대부분 탈모가 진행되더라도 단약을 했다가 임신 성공하면 다시 복용하고 이런 식으로 가는 추세긴 합니다. 네, 그런 좀 차이가 있는 것 같습니다.
절개 모발 이식 시 얼굴 주름이 펴진다.
네, 네. <laughs> X입니다.
X인가요?
네.
아,
그런 질문 하시는 분도 있어요. 절개하면은 여기 이마가 더 높아지는 거 아니냐. 이쪽보다는 이쪽으로 좀 더 당겨질 확률이 높기 때문에 이쪽 앞쪽에는 좀 영향이 좀 덜하지 않나. 네, 이렇게 좀 생각이 되고 있습니다.
그럼
네.
요것도 논란이 분분한데, 아침에 머리 감는 게 저녁에 머리 감는 것보다 좋다.
아, 예.
O, X.
네. 저 제 생각에 X입니다.
X인가요?
네네. 아침부터 저녁까지 두피에 쌓여있는 노폐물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야외에서 많이 돌아다니신 분은 특히나 심심찮게 많이 쌓여 있거든요. 그 상태에서 이제 수면을 하게 되면 균들이 막 활동을 하는 거죠. 그래서 이제 그 시간이 다 지나고 나서 아침에 머리 감는 것보다는 저녁에 이제 일과를 다 지나고 이제 노폐물 같은 걸 이제 다 세척을 한 다음에 깨끗한 상태로 있는 거죠.
굳이 꼽자면 아침보다는 저녁에 감는 게 더 좋다.
맞습니다. 네네.
X.
한번 한다면 저라면 저녁에 감겠습니다.
그럼 요즘 그 마운자로랑 위고비 머리가 빠진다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위고비 마운자로를 먹으면 탈모가 온다. O, X.
O도 되고 X도 되는데요. 이제 약간 근데 O에 좀 더 가까운 이유가 결국 식욕 억제 효과를 나타내서 이제 체중 감소를 시키는 건데, 탈모가 일시적으로 발생할 수가 있어요. 이런 영양소가 결핍이 되게 되면 가장 먼저 쓸모없는 게 모발이에요. 생존에. 모낭 쪽으로 이제 가는 것부터 먼저 차단이 되기 때문에 탈모가 올 수도 있습니다. 특히 위고비 맞고 나서 휴지기 탈모가 오셔가지고 오시는 분들도 있어요.
근데 그렇게 급격한 다이어트를 해서 머리가 후두두 빠지잖아요.
네네.
그건 잘 먹으면 다시 돌아오는 100% 다시 돌아오더라고요.
그럼요. 네. 그럼요. 거의 다 돌아옵니다. 네.
아, 그러면 굶어서 싹 빼고 잘 먹으면 다 나는 거 아니에요?
휴지기 탈모는. 네. 잘 먹으면 체중도 늘어나니까.
아, 원상복구.
<laughs> 이제 네, 그래서 이제 건강하게 어느 정도 먹으면서 운동 열심히 해서 감량을 하는 게 좀 더 건강하지 않나.
모발 이식을 한 머리는 탈모가 오지 않는다. O, X.
네, 거의 O라고 보시면 됩니다. 모발을 어디에서 뽑았냐가 중요해요.
네.
앞쪽 모발을 뽑아서 모발 이식을 하면 당연히 그거는 빠질 수도 있는 모낭들이니까 빠질 수도 있어요. 귀 기준으로 이렇게 이쪽 아래쪽에 있는 모발들을 뽑아서 심었을 경우에는 뭐 영구모라고도 하고, 심었을 때 탈모가 와도 빠지진 않아요. 그래서 이쪽 모발을 뽑아서 심으면 안 빠집니다. 빠질 수 있는 부위에서 뽑아서 이제 심어버리면 그거는 빠질 수도 있죠.
탈모약은 한 번 먹기 시작하면 평생 먹어야 한다.
네네.
OX.
네. <laughs> 이제 탈모약 안 먹는다고 죽진 않잖아요. 외모 유지해야 되고 탈모약을 먹어도 된다라는 상황이면 탈모약 계속 먹는 거죠. 근데 중요한 거는 우리가 이제 사회생활 하는 나이가 점점 늘어나고 있거든요. 요즘은 80대에도 모발이식 하시거든요. 내가 좀 더 젊어 보이길 원하고 이런 것 때문에 그걸 위해서 이제 탈모약을 먹는 거지, 탈모약 반드시 뭐 평생 먹어야 된다 이런 건 없습니다. 예, 그러니까 유지하고 싶으면 매일 먹는 게 맞고, 유지를 안 해도 되면 뭐 안 먹어도 괜찮은 거고요.
M자 탈모는 탈모약만으로 해결이 가능하다. OX.
요건 좀 어렵긴 한데요. <laughs> X에 조금 더 가깝기는 합니다. 이제 M자 같은 경우에 바로 수술하자고 말씀드린 경우가 많은 게 탈모약 먹어도 다시 돌아오지 않기 때문에 그렇거든요. 정수리 같은 경우에는 좀 이제 어느 정도 살짝 진행이 돼도 탈모약 먹으면 돌아오는 경우가 꽤 많아요. M자 같은 경우에는 잘 돌아오지 않을 확률이 높기 때문에 훨씬 모발이식으로 말씀을 드린 경우가 많습니다. 네, 그래서 X에 조금 더 가까울 것 같네요.
다음 마지막 질문입니다.
아, 예.
찬물로 머리를 감으면 탈모에 도움이 된다. OX.
일단 X에 좀 더 가까울 것 같아요. 두피에 미온수를 추천하는 이유가, 뜨거운 경우에는 이제 두피에 좀 손상이 갈 수도 있고, 뭐 피지 분비량이 더 많아질 수도 있고, 너무 찬물을 또 해도 이제 뭐 피지가 굳어버리거나 아니면 샴푸 세척이 잘 안 되거나 이제 내 피부랑 비슷한 거라고 보시면 되거든요.
그러면 비슷하게 쿨링팩이나 이런 것도 도움이 별로 안 될까요?
이제 너무 뜨거운 여름 같은 때 두피열이 높아지면 또 사실 그것도 좋지가 않아요. 그런 경우에 쓰셔도 무방합니다. 네. 네네.